슈퍼빈, 슈퍼빈 이렇게 하면 멋지네 이거. 동사무소 주민센터에 이제 설치되는데 이게 일석삼조죠. 페트병 첫째는 적립 포인트로 휴대폰에 포인트를 적립되면 사용할 수 있다. 두 번째, 자원 재활용, 재활용에 기여를 하고 있다. 비록 소소한 거라도. 보통 이제 이런 거는 막 음료수 먹고 막 그냥 망에 그냥 내다 버리는데 <clears throat> 이거를 별도로 모아가지고 하면은 뭐 깔끔하게 청소도 조금 정리되고, 셋째, 청소하는 아저씨한테 아침에 망수건 아저씨한테도 조금 이제 도움이 되는 거죠. 도움이. 주변 환경도 깨끗해지고, 이거는 참 잘 설치한 거, 동사무소마다 있는 건 아니고, 어느, 어느 동사무소를 가면 또 이쪽으로 몰릴 것 같고, 하여튼 이렇게 총 이제 하루에 오십 개 할 수 있는데, 하고 난 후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 누르면 포인트가 나와요. 그러면 종료돼, 종료 누르면 이제 다 차면은 이제, 이제 당일날은 뭐하고 다음날 해야지. 오늘은 뭐 그래도 여유가 좀 있네. 일 인당 최대 오십 개 하루에. 펫 크고 크든 작든 간에 한 개 십 원 레프로이라고 하네. 화면 하단에 시작 버튼을 누르고, 그 다음 휴대전화번호 입력하고 페트병을 한 개씩 천천히 투입하는데, 이때 페트병에 라벨이라든지 병뚜껑은 전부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게 고장날 수 있어요. 잘 분쇄 안 돼요. 페트병을 모두 넣으면 적립 버튼을 눌러주세요. 슈퍼빈 앱으로 포인트를 현금으로 환전할 수 있는데, 이제 휴대폰에 적립이 돼요. 현금으로.
일일 최대 오십 개. 일일 최대 오십 개. 보통 보면 오전에 거의 다 차는데 날이 더워서 안에 오늘은 좀 여유가 있네. 이제 꽉 차면 더 이제 당일날 더 투입을 뭐하고 내용물을 비우고 라벨을 제거한 투명 페트만 투입하나 크게 상관없이 되나. 아, 이건 아주 잘 설치한 것 같아. 자원 재활용 되고 포인트도 주고. 아, 이건 아주 잘했네. 정공유령 해모. 동사무소 주변에 사시는데 동사무소에 한번, 어, 알아보세요. 찾아보세요. 설치되어 있는 데가 있고 주민센터 옆에 안 되는 데가 있습니다. 우리 동네는 이제 설치되어 있어가 이제 좋습니다. 하... 이건 아주 잘 해놨다. 쓰레기도 돈이다. <laughs> 재활용도 놀이다. <laughs> 참. 요즘 하여튼 이게 저 문구는 참 기가 막히게 만드나. 쓰레기도 돈이다. 재활용도 놀이다. 재활용도 놀이다. 야, 이 놀이라. 놀이하면서 포인트 적립하고 현금으로도 환전할 수도 있고. 야, 참, 예. 뭐, 포인트 얼마 안 되지만은, 그보다는 이게, 이게 주민들 스스로 이제 자원 재활용에 일조를 하고 있고, 주변 청소를, 환경을, 어, 정리한다는 건 참 좋은 겁니다. 여러분도 한번 이용해 보세요. 슈퍼빈이라고 하네요.